접시에 딱 담고 오는 거야. 와, 나 진짜 개 때리고 싶었어. 이 새끼 미친놈인가?
제이라!
그리고 나중에 또, 또 받으러 갔는데 거기서
후회하게 해드리죠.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뭐 받아왔냐면 그거 받아왔어. 그 소라, 그냥 소라. 끝이었어. 근데 개 충격 받았어요, 진짜로. 그 소라 두 개. 아니? 아, 이거 개운빨이야, 진짜로.
바쁘죠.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죠.
아니, 롯데월드 말고.
바라는
거기, 어디냐. 선릉 쪽인데?
더럽게 많죠. 그렇죠. 쉬고 싶죠.
아, 코엑스, 코엑스.
부끄럽죠.
코엑스 쪽.
성가시죠. 집에 가고 싶죠. 집에 가고 싶을 거야. 그럴 때 초콜릿처럼 꺼내 먹어요.
오니? 나가. 당장, 당장 나가.
피곤해 아침 점심 밥.
나가.
반갑네.
나가요. 좋은 말 할 때. 상처받기 싫으면 <laughs> 나가세요.
하는 게 뭡니까?
아, 원하는 거 나가. <laughs> 응, 나가. 다음 턴 속사붐 나간다. 나가. 당장 나가요. 다음 턴 속사붐이니까 <laughs> 나가요.
반갑네.
소항문 준비! 박사붐 준비! 어, 나가.
반갑네.
사냥감 도착 완료.
아, 미친, 장난하냐고, 이게. 아니, 아, 말이 됩니까? 차원문에도 나이사가 나오는 게? 아니, 말이 됩니까, 이게? 아, 뭔데?
에? 지금 누가 폭격이라고 했어?
엥! 엥! 엥!
질 수도 있어. 아, 이거 뭐 이겼어. 아, 어이가 없다. 나, 아니, 차원문에서, 아, 나이사가 나온다뇨. 아니, 행님들. 아, 말이 됩니까? 차원문 나이사가? 아니, 상식적으로. 아니, 오백 몇 분의 일 확률로. 아, 그래, 나 박사범 뽑았으니까 양심 없는 거 인정합니다. 음, 그렇네. 내가 뽑은 게 박사범이었구나.
전 물고기를 낚시할 수 있습니다.
가끔씩 이상한 소리 해도, 야하! 강한 친구, 나와 주겠니? 강한 친구 나와 주겠니?
내 안에 숨은 것들이 말이야. 날 참 날 감춰두고 웃음꽃 모든 방에 가둬놨잖아.
강한 친구 나와 주겠니?
잃어버린 시간의 조각들, 내가 버린 사랑의 기억들, 삭제되고 무너진 껍데기만 남았잖아.
공략 수행 차원문 생성 완료.
아무것도 모른 채 난 그저 소리쳤고 그저 그 기억뿐이지.
방패 여전사를 실바나스로 바꾸겠다.
얼음처럼 차가웠던 내 맘도 차고 나면 잊혀지겠지. 벗어나고 싶어 날 옥죄는 고통에서. 누가 나를 꺼내줘 이 상처로 속에서.
아니!
깊게 물들인 밤 하늘은 떠나지 못할 너의 모습이 잠든 나를 깨우고 나서 다시 입을 맞추고 사랑의 속삭이던 네 목소리가
자연을 위하여.
제가 맞아줘요.
너의 향기가
조금 간지러울 수도 있습니다.
강한 친구? 미래절단계만 아니면 되거든?
장난칠 시간은 없다.
아니? 네, 형님들.
넌 볼 수 없는 곳에 감춰.
제가 말했죠. 내가 실바나스 뽑는다고 했죠. 뒤졌어.
자연이 그대를 거부하리라.
나 말했잖아. 내가 실바나스 뽑는다고. 형님들. 하면 돼요. 저 타요입니다.
소환문 준비.
말리고스 나오나? 아, 근데 제 나이가 있단 말이에요. 안 돼, 얘 못 내요. 제 나이가 있어요. 제 나이가 있단 말이에요.
유전자 재결합을 시작합니다. 자연을 위하여.
이겼어, 이겼어.
거의 다 왔다. 피만 아니면 되거든요. 아.
넌 온종일 낚시할 수 있어.
아니! 일 데미지가 없겠나, 일 데미지가.
자연을 위하여. 도발 능력이 있는 하수인을 공격해야 한다.
알아, 이 새끼야! 알아, 나도!
피와 약. 자연의 힘.
아니! 키를 가져간다거나, 할키기를 가져간다거나, 물기를 가져갔을 때, 아, 이 개, 쓰레기 새끼야! 여기서 라그나로스? 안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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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처음은 박사봄 했어요.
음,
제 마법이 당신을 조각낼 거예요.
월척이다.
아니, 나 처음은 데스윙을 뽑던지. 아니! 아니!